오늘은 저희 생존인들 중에 비전공자였던 친구가 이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만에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굉장히 단시간 내에 이렇게 결과를 낸 친구들의 공통점은 뭐냐? 비전공자가요, 삼 개월 만에 합격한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권 취업을 할 때 굉장히 고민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아 비전공자인데 이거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일체인지에서 사실 비전공자들이 취업한 케이스 너무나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비전공자여서 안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살펴보시면서 비전공자여도 제가 이전에 얘기한 이런 가이드를 따라서 여러분들 준비를 하셨다고 한다면 누구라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저희 생존인들 중에 비전공자였던 친구가 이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만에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취업을 준비하는 방법들이 너무나 다양하고, 그쵸? 그리고 너무나 많은 찌라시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약간 방향성이 사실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방향성이 흔들리는 분들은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을 잘 시청해 보시고, 그리고 지금 커리어 피티에서도 약 열 개 이상의 영상을 제가 지금 업로드할 예정이란 말이에요. 그럼 커리어 피티를 가셔서 핵심 영상을 보시고 파이낸스 피티랑 결합을 시켜서 여러분들 지금 뭘 해야 될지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 비전공자가 삼 개월 만에 합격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 생각엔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희한한 게 비전공자가요, 이 개월 만에도 합격한 케이스가 있고요, 삼 개월 만에도 합격한 케이스가 있고요, 육 개월 만에도 합격한 케이스가 있고요, 일 년 만에도 합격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몇 개월 만에 합격했느냐가 아니에요. 왠지 아세요? 상황이 다 다르거든요. 비전공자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삼 개월 만에 합격했다고 하더라도요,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뭐 공기업을 준비한 친구였는데 이 공기업 베이스로서 필기시험을 한 일 년, 이 년 정도 준비를 했던 친구였어요. 이전부터 이걸 필기시험을 준비했던 친구가 은행 필기에 통과돼서 면접을 잘 준비하면 그 친구는 이 개월, 삼 개월 만에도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또 누군가는 은행 취업 준비를 열심히 한다고 준비했어. 그런데 뭐 자격증 취득하고 뭐 대외 활동하고 뭐 막 하다가 필기 공부를 안 한 거야. 한 이 년 정도 이 활동 시간을 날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준비를 하려고 했더니 필기에서 다 떨어져. 그럼 이 친구는 이 년이 지나도 합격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건 뭐 비전공자가 몇 개월 만에 합격했다, 쟤는 스펙이 어떤데 합격했다, 그게 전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앞단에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거를 봐야 된다고요. 이 스토리를 알아야지, 아 나도 저 사람과 같은 상황이네, 그럼 나도 저 사람이 했던 방법을 따라해보자, 이게 되면서 그 다음이 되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찌라시가 그냥 단톡방에서 돌아버리고 학원에서만 돌고 그런 찌라시들 여러분들하고 전혀 상관없는 스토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확인할 수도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그 과정, 그 스토리가 신뢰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행동을 하다가 말다가 또 다른 행동하다가 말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적어도 저희와 같이 했던 친구들은 어떻게 돼요? 합격 사례, 과정 이런 것들 다 면접중대장 채널에 다 올라가 있죠. 그리고 커리어pt 과정에서 합격자들 나와서 뭐 원데이 부트캠프나 이런 데서 다 공유해주죠. 단톡방에서 얘기해주죠. 그러니까 나와 비슷한 사람의 사례를 찾고 그 사람이 했던 방법 그대로 해보는 거라고. 이걸 지속성 있게. 이게 우리가 유일하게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이라니까요. 자, 보세요. 그러면 일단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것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릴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든 만약에 저희가 지금 금융권 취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금융권 취업에서 일단 은행을 메인으로 얘기합니다. 뭐 증권사, 보험사, 카드사 조금씩은 다른데 면접도 사실 조금은 유형이 다르고 필기시험도 달라요. 그래서 일단 은행 기준으로 설명하고 나머지 거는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금융권에 취업을 준비한다고 한다면 이 스펙 쌓기를 굉장히 오래 해요. 어떤 친구들은 이 스펙 쌓기를 삼 년, 사 년 하는 친구들도 제가 봤어요. 제가 커리어 피티에서도 얘기했지만 아니 스펙 쌓고 대외 활동하는 걸 삼, 사 년을 준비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야, 또 왜 그럼 지원 안 했어? 라고 했더니 이 친구는 자꾸 백 점을 만드는 스펙과 자소서, 대외 활동만을 생각했던 거예요. 주님, 그거 거짓말 아니에요? 라고 여러분들 얘기할 수 있는데 진짜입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이렇게 생각하고 준비하는 친구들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취업을 한 번에 뭔가 내가 돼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내가 스펙이라든가 대외활동을 갖추면은 그냥 내가 언제 어떻게 한 큐에 그냥 될 줄 알아. 근데 그 생각 자체가 지금 굉장히 잘못된 거라고요. 자, 그런데 대부분은 일단 이렇게 스펙 쌓기를 합니다. 자, 스펙 쌓기에는 정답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많이 쌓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길어지고 그리고 그 시간을 통제해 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냥 자기 만족을 위한 취준을 하는 거죠. 금융권은 또 여기 금융과 관련된 대외활동, 뭐 경제 관련된 활동 뭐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계속 쌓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현실. 자, 그러면 비전공자 삼 개월 만에 합격한 친구는 이거 뭐 했을까요? 저희 생존인들 중에서 스펙이 아무것도 없는 친구들도 많아요. 금융권에 관련돼서 스펙 아무것도 없다고 여러분들 면접에서 어떻게 연결시켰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스펙은 진짜 전혀 없는 친구들부터 뭐 레벨 십까지 있는 친구까지 종류가 다양하다. 자, 그럼 스펙 쌓기가 끝나면 대부분 뭐예요? 대부분 경험 정리 한다고요. 그쵸? 경험 정리 한다고 또 이 완벽했던 친구들은 이거를 갖고 또 뭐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막 계속 잡아먹고 혼자 막 이쁜 노트 사갖고, 그쵸? 이런 거 누구나 해보잖아요. 그리고 자소서를 작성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렇게 행동했던 친구들은요, 경험 정리하는데도 한 달 걸려요. 그리고 자소서 쓰잖아요. 자소서 쓰는데 한 달에 한 세네 개도 못 써요. 왜냐? 백 점을 계속 추구하기 때문에. 그리고 필기시험요? 대부분 이 친구들 준비 거의 안 해. 그러니까 안 하는 게 뭐 어떤 말이냐면 아예 필기시험 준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측정을 안 해요. 측정.
필기시험 공부 한 몇 시간 정도 했니? 라고 물어보면 그거를 대답을 못 한다고요. 근데 여러분, 필기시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했는지를 알아야 돼요. 왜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천 시간을 했어. 근데 천 시간을 했는데 기업은행 기준으로 점수가 오십 점 미만으로 나왔어. 아, 그러면 이건 공부 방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기준점이 없다는 거야. 내가 얼마나 했는지부터 측정을 안 한 친구들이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더라. 그냥 무조건 오래 하는 거야, 오래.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하는 친구들 계속 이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면접도 어떻게 돼요? 면접도 이 친구들 준비 안 해요. 잘못된 케이스를 여러분들 미리 얘기해 주는 거예요. 왜 준비 안 할까? 나한테 면접의 상황에 닥치지 않았거든. 어, 그러니까 요거 준비에 가장 오랜 시간을 들이고, 여기서는 행동 별로 안 하고, 요거는 하긴 하는데 측정 안 하고, 면접은 나와 지금 상관없는 일이니까 안 해. 우연찮게 면접 기회가 왔어. 근데 이래도 대부분 저렇게 준비한 친구들은 이 면접 기회를 잡지 못하더라고. 이게 진짜 안타깝게. 자, 그러면 굉장히 단시간 내에 이렇게 결과를 낸 친구들의 공통점은 뭐냐? 정말 희한하게 저희 이번에도 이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뭐 빠르게 난 친구들도 굉장히 있어요. 근데 저는 빠르게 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에서 결과를 내는 게 중요한데, 그 빠르게 낸 결과를 이번에 보인 친구들도요, 다 앞단에 과정이 있었다고요. 근데 그걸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 자, 보세요. 스펙 쌓기는 제가 답을 드릴게요. 스펙 쌓기는 끝이 없어. 그러니까 필수적인 것만 하라 그거야. 그런데 그 필수적인 것도 시즌이냐 비시즌이냐에 따라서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저 스펙 쌓기가 지금 내가 만약에 비시즌이다. 그럼 스펙 쌓기는 중단, 중단 안 해야 돼. 그리고 자소서를 쓰고 필기시험 공부를 하고 나머지 거를 해야 된다고요. 근데 만약에 비시즌이다. 내가 부족한 거 한두 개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으면 하자. 그런 생각으로 스펙을 준비해야 된다고요. 부족한 거를 계속한다, 그런 생각 가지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스펙 쌓기를 하려면 현재 나의 상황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뭐가 부족하고 뭐가 필요한지 알아야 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고정 댓글 보시면 생존 진단 점수를 측정할 수 있게 그 열 개의 질문지를 넣어놨어요. 그럼 그거를 여러분들 자가 측정 해보시고, 제가 이벤트를 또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자가 측정 해보시고 월 오십 명 제가 상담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십 분 동안 그거를 여러분들 활용해 보시면 좀 가이드를 좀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그 두 번째 경험 정리는요. 제가 경험정리 클래스 할 때도 그렇고, 이건 생존 면접 바이블 책 있잖아요. 이건 사보세요. 여러분들한테 진짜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경험 정리를 하루에 한 시간씩 오 일 총 두 번, 열 시간의 경험 정리를 한번 해보라고 했어요. 이거는 열 시간 동안만 하면 됩니다. 어, 열 시간 동안 하고 경험 포장하는 시간은 연습을 하면 돼요. 이거 제가 답을 드리는 거예요. 자소서는요, 몇 개 써야 돼요? 시즌이 되면요, 오십 개를 작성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했던 친구들 있죠? 이렇게 했던 친구들도 물론 모두가 다 오십 개를 쓰지 않았지만 오십 개 기준으로 해놓고 봤더니 거의 비슷하게 근접하게 작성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정말 운이 좋아서 이, 삼 개월 만에 된 친구들 중에 자소서 삼십 개 미만 쓴 친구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그 친구들은 뭐 진짜 운이 좋았던 거겠죠? 그쵸? 근데 그 운도 어떤 다른 행동을 했기 때문에 결과를 만든 거예요. 이 자소서가 면접에 합격하기 위한 자소서가 되려면 경험 정리를 진짜 굉장히 잘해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요걸 통해서 이 자소서의 기반을 좀 만든 친구들이 많았고, 그 자소서의 절대적 기준은 우리가 시즌이 되면은 오십 개 정도를 무조건 작성해야 된다. 저 금융권인데요. 어떻게 오십 개 쓸 수 있어요? 저 은행은 여섯 개밖에 안 되는데요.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고요. 시중은행은 여섯 개지만 지방은행, 저축은행, 이금융권 포함하면 삼십 개까지 무조건 쓸 수 있습니다. 이 타겟 리스트부터 여러분들이 먼저 만들 줄 아는 힘을 길러야 돼요. 타겟 리스트가 뭐예요? 커리어피티에서 보면 지금 생존 취업 카페에 보면 생존 타겟 기업 리스트 작성하는 거 있어요. 적어도 금융권만으로 여러분 삼십 개 이상 충분히 됩니다. 거기에 금융권만 제가 쓰라고 했습니까? 아니죠. 금융권 플러스 일반 기업 무조건 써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십 개의 자소서를 무조건 작성하는 그 힘을 먼저 만들어야 된다. 아시겠죠? 그럼 그걸 쓰다 보면 생각 자체가 옆으로 확장이 돼버려요. 그거는 내가 금융권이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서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소서는 무조건 몇 개 쓴다? 오십 개를 쓴다. 경험적인 몇 시간 한다? 열 시간 한다. 스펙은 시즌과 비시즌 전략에 따라 다르다. 그리고 네 번째, 필기시험입니다. 의외로 필기시험에 대해서 고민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지금 합격자 데이터를 검증한 바로는 이것도 다 다릅니다. 근데 저희 기준으로 팔백 시간 정도는 절대적인 시간을 투자해야 되더라고요. 팔백 시간. 그러니까 이 팔백 시간도 그냥 뭐 스카 가서 그냥 막 시간 재고 그냥 있는 그게 아니라 진짜 몰입해서 팔백 시간. 그러면 하루가 여러분 이십사 시간이죠? 그럼 하루에 우리 뭐 딴 것도 해야 되니까 하루에 뭐 일곱 시간씩 했다고 합시다. 방학 동안에. 그러면 일곱 시간씩 삼십 일이면 이백십 시간이죠. 그러면 한 네 달 정도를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일곱 시간 동안. 그러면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준점을 말씀드린 거예요. 한 팔백 시간 절대적인 시간을 투자했는데 유일하게 지금 은행 기준으로 필기 결과가 나오는 곳은 기업은행밖에 없습니다. 그쵸? 기업은행 필기를 기준으로 오십 점이 안 되면 여러분들이 방법을 바꾸든 뭘 바꾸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전혀 몰라. 그냥 공부만 하고 내가 측정을 안 해. 내가 몇 시간을 공부했는지도 몰라. 그리고 기업은행 필기도 안 보러 가. 막 무서워서 어떤 친구들은 기업은행 그 자소서를 썼잖아요. 근데 필기 공부 안 됐다고 그냥 안 가. 그럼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왜? 현실을 알아야 돼. 내가 오백 시간, 사백 시간을 투자해서 내가 몇 점이 나오는지 알아야 된다고. 그걸 무서워서 그 다음 행동을 못하는 친구들 너무 많다고요. 아, 그러면 시간 엄청 잡아먹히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에서 공기업 준비하는 친구들 있죠. 공기업 준비하는 친구들이 진짜 좋은 건 뭐냐면 필기에 기반이 돼 있잖아요. 은행 취업은. 은행 필기 통과되면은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그 친구가 만약에 면접 준비만 이 개월 이상 하잖아요. 면접 준비만 요거. 그러면 합격률이 진짜 높아집니다. 어, 왜? 저는 면접 전문가니까. 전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와이나를 하게끔 만들잖아요. 그쵸? 그런데 일반 기업 취준생들은 이 필기 시험을 뛰어넘는 게 처음부터 준비하는 친구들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방법은 두 가지죠. 어려워도 계속 갈 것인가? 아니면 포기할 것인가?
그런데 그냥 포기하기엔 너무 아깝잖아. 그쵸? 절대적인 학습 시간을 채워보고 나서 판단을 하라고요. 그 시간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그 기준점은 팔백 시간 정도다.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오늘부터 한번 대시보드에 확인을 해보셔서 내가 어느 정도 어, 필기시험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지를 측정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감이 이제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면접입니다. 금융권 면접은 진짜 중요합니다. 특히 은행 면접은 굉장히 많은 면접의 유형들이 있어요. 인성 면접, 직무 면접, 그다음 피티 면접, 세일즈 면접, 토론 토의 면접, 온갖 면접의 종류가 다 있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금융권 면접, 은행 면접을 준비하면요, 어떤 면접이더라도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고 금융권 면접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해서 금융권 말고 일반 대기업 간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다양한 면접 준비를 언제부터 해야 될까요? 미리 해야 된다니까. 미리. 이때부터, 이때부터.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이때부터. 그래서 커리어 피티에서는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생존 면접 클래스부터 진행한다고요. 왜냐면 저희가 계속 해보니까 프레임 리부트 오공오공 과정하고 생존 자소서하고 생존 면접 이대로 일단 강의를 제가 하게 했는데, 생존 면접 되면은 면접은 내가 이때 가는 사람들만 참여하고 안 가는 사람들은 소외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여율이 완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부터 다시 저희도 생존 면접 클래스를 가장 상단부터 시작합니다. 모의 면접을 먼저 보고 면접에 대해서 해야 될 것인지 무엇인지 그것부터 먼저 딱 한번 맞고, 그리고 나서 산업 분석, 기업 분석, 그 다음에 자소서, 이런 과정들을 다시 하게끔 제가 지금 좀 시스템을 지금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금융권을 준비한다, 무조건 면접 준비부터 해야 됩니다. 면접 준비는요, 이론이 아니에요. 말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의 면접을 가장 먼저 봐야 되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꾸준히 말하는 연습, 그 다음에 경제신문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해본 프로젝트 A와 B를 제가 따로 대외 활동으로서 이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면접 같은 경우에도 제가 측정을 해보니까 하루에 십 분씩 연습을 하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삼백 분이에요. 그럼 이거 세 달만 강제적으로 하잖아요? 그럼 구백 분이라고. 그럼 구백 분인데 여러분 구백 분이면 시간으로 따지면 열다섯 시간이거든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전에 매십경 매십면 했던 친구들, 매십면 했던 친구들 열다섯 시간 요거 투자해서 면접에 기회 왔을 때 한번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지속하고 하루하루 꾸준하게 하는 게 자신 있다, 그러면 몇십 년만 꾸준하게 하더라도 결과 있다고요. 그런데 이걸 못 하더라고 대부분. 그래서 생존 면접 클래스에서 의무적으로 미션을 주면서 매일매일 강제 환경에서 말하는 연습, 생각하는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혼자 되면 이거 혼자 해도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게 안 되니까 생존 면접 클래스를 하게 된 거고, 이것도 잘 안 하니까, 행동을 안 하니까 커리어 피티에서 제가 A부터 Z까지 다 강제 실행하도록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강제 실행을 했던 친구들의 결과가 지금 다 좋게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거예요.
How! 어떠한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비전공자가 삼 개월 만에 합격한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이 how는요, 절대적인 행동 기준에 대한 지침을 드린 거예요. 이것도 다른 분들이 보기에 어, 저, 저 정도 기준이 맞나 라고 할 수 있지만 이건 저희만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한 기준대로 성과를 보인 친구들이 지금 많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여러분들 이 영상을 시청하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금융권 취업을 정말 희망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은행 취업을 희망하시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이 기준대로 오늘부터 반드시 실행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끝내면 또 여러분 영상만 시청하고 그냥 끝낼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럼 절대 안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까지 지금 말씀드렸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막막한 단계 있죠? 그 막막한 단계가 몇 단계인지 그리고 솔직한 이유가 뭔지 댓글로 남겨오시면 제가 또 그 내용 참고해서 여러분들 가려운 곳을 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권 취업에 대한 모든 정보는요, 지금 생존 뉴스레터에서 같이 저희가 주 일, 이 회 정도 내용들을 발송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시즌을 시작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정보 잘 확인하셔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 모든 것들 사실 혼자 지속할 수 있다면 지속하면 돼요. 하지만 그게 어렵기 때문에 커리어 피티에서는 하나하나 하나씩 같이 우리가 미션 주고 같이 실행하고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단 삼십 명만 매월 이렇게 함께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취업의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나만의 정답은 있습니다. 나만의 정답을 만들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커리어 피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존하세요.